어, 같이 가. 올 거야 다.
많이 먹어야 돼.
잘 때도 이쪽으로? 진짜.
오늘부터 추워져가지고 뭐 영하로 떨어진다고. 영하 일 도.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차, 차 조심해. 차. 차. 중대비서님 차가 멀리 나간다는 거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원래 옷은 필요하게
에서 찍어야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대문 문화재단 문화사업팀장. 네, 동대문구 휘경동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준비를 했고요. 오늘 야외 방탈출 Unlock the Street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동대문 문화재단 김흥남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임종민 동대문 문화재단 이사님이시자 삼육대학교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좋아요!
제 화이팅 한번 외치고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활짝 웃어주세요.
동대문 좋아요!
학생들 잠깐만 들어가 볼까요?
외국에서는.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숫자에 숫자에.
시카고 뭐야?
카페 갔어요. 구청장님 이름을 좀 달아나.
저 떡볶이를 좀 사가지고 애들한테 먹이면서 와야지.
얘네도 애들이야. 그리고
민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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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너 빨리 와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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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얘들아, 차 온다, 차.
자, 시카고 화이팅! 자, 시카고 화이팅!
첫 번째 장소 가셔서 미션 푸시고 그 다음 장포인트 이어서 계속 하신 다음에 마지막 도착지까지 세 시.
바다 언제 만들었어? 내가 너 그거 받아서 언제
바다 그거밖에 없어.
근데 상권 활성화가 어떻게 되는 거야?
Просто так косметику притащили, а? А что вы делаете? А, ты.
누나, 안 나요.
멘토 친구 한이 맞죠? 저기 멘토 있는데 멘토라고 얘기 안 해.
Наша Харин не участвует? Ее не было.
내가 알아서.
아마 그 설명서가 있어요, 이거 뒤에.
아, 그럼 돼요, 그럼 돼요.
저기 보시죠? 보이시죠? 저기까지 가시면 돼요. 어디서부터? 여기서 시작, 진짜 시작.
이 집으로. 어. 찍는 거 맞아요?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걸어? 끊어, 끊어.
아, 선생님.
어딜 놀러 갔다지 yeah, yeah. 좋아 난 눌렀어. 나 똑같은 사랑 노래만
던져서 받아.
정도로 웃었던 날.
어, 됐다, 됐다, 됐다.
소중하게 키울 수 있도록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감사합니다. 없는데?
소중하게 수 있도록 어렵고 시간을 넘어서 아주 많은 처음을 주었잖아.
해봐요, 해봐, 해봐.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저도 대학교를 이천이십일 년도에 원래
넣으세요.
또, 하, 또, 하.
아, 어려워.